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폭락이 또 오던 말던 외국인이 바닥에서 쓸어담은 주식 딱 한 개입니다. 어, 제가 지금 증시에서 삼 분기 실적이 발표가 났고 그 삼 분기 실적 포함해서 저평가된 기업을 제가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실적 발표 나는 대로 저희가 고평가 저평가를 나누고 있는데 오늘도 저희가 추가로 가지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다음 최근에 댓글로 정말 짧게라도 한 줄씩 달아주시는 게 힘이 정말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정말 귀찮더라도 댓글 짧게 남겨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하겠고, 그다음 제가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로봇이나 자율주행, 저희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아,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무료로 받아가셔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고요. 일단은 어 제가 얘기했지만 이 삼 분기는 실적 발표 시즌이다. 지금 현재 십일월 십오일까지는 이어진다 라고 했고요. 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에서 구월 말까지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십일월 십오일까지 공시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대부분 발표가 났고 아마 어 내일까지 해서 실적이 대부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미 삼 분기 실적 발표 기업들이 있고 최근 급등락이 실적의 기대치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어, 실적이 좋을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안 좋으면 급락하고, 어, 그냥 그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좋으면 급등하고, 뭐 이런 흐름이 최근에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바로 움직이는 애들도 있지만 사실 실적 발표에 따라 주가가 좀 지지부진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실적은 좋게 나왔는데 기업 가치가 저평가인 애들 위주로 봐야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일 년의 실적이 삼 분기에 얼추 나오는 시점이에요. 왜냐면 적어도 사 분기만 빼고 보면은 일, 이, 삼 분기면 사실 작년 대비해서 돈을 더 벌었는지 못 벌었는지 얼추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삼 분기까지 봤는데 작년보다 뭔가 못 벌지 벌지 모르겠어. 이미 끝난 거예요. 근데 삼 분기까지 봤는데 이미 작년보다 더 벌 걸로 예상이 돼. 그럼 이거는 성공한 겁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일 년을 다 안 보더라도 삼 분기까지만 보면은 이 기업에 어떻게 보면은 이 성장할지 안 할지가 보이는 거죠. 이미 실적을 올해 구 개월을 봤기 때문에. 그래서 사 분기에 대단하게 문제가 없다. 그럼 작년보다 돈을 더 벌었는지 못 벌었는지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굳이 삼 분기에 여러분들은 어, 이 사 분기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이제는 아, 작년보다 올해가 더 성공했구나, 성장했구나 확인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업종별로 어떤 기업들이 실적이 좋게 나왔고 어떤 기업에 집중해야 되는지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 정리는 제가 이 영상에서 한번 해드렸어요.
저희가 로봇 반도체 그 관련된 기업들 제약바이오까지 여기다가 한번 해드렸고요. 여기에 이어서 추가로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삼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저평가인 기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업이고요. 바로 네, 퓨릿이라는 기업입니다. 이번에 퓨릿이 이 삼 분기 실적이 나쁘지 않게 꽤나 긍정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퓨릿은 반도체 포토공정 내 감가액 및 불순물 세정에 사용하는 신너 원재료 등 전문 업체입니다. 뭐하는 소리냐? 이게 뭔 소린지 이해 안 될 수 있어요. 우리가 보통 이제 웨이퍼에다가 뭘 뿌리냐면은 photoresist라고 해서 우리가 회로를 그리잖아요. 회로를 그리기 전에 여기다 코팅액을 photoresist를 탁 뿌려요. 근데 뿌릴 때 어떻게 뿌리냐면은 우리가 뭐 스프레이로 뿌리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쏘고 나면은 얘가 엄청 빠르게 돕니다. 엄청 빠르게 돌면 어떻게 돼요? 가운데 있는 액이 이렇게 퍼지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photoresist를 바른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너무 이게 예를 들어서 끈적끈적거리면 여기는 많이 뭉쳐 있는데 이쪽은 많이 펼쳐지지 않는 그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photoresist를 희석을 좀 시켜줘야 잘 펴져요. 그게 바로 신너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정에 사용하는 원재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이 photoresist를 뿌리기 전에 먼저 깨끗하게 닦고 그 다음 뿌리고 닦아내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왜 그렇게 하냐? 다 수율 때문이에요. 예, 잘 되고 정말 이 나노 공정으로 미세하기 때문에 뭐 먼지 하나 뭐 하나 묻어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닦고 잘 펴바르고 이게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 관련된 원재료를 만드는 기업이 퓨릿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 증설되는 피포 공정 라인에 대한 소재 납품을 확정을 했고, 미세화로 인한, 미세화라는 건 우리가 나노 공정을 얘기하죠. 예를 들어서 지금 오 나노, 삼 나노 쭉쭉쭉 떨어지잖아요. 그럴수록 더 깨끗하고 그럴수록 더 미세하고 확실하게 방금 전에 얘기한 대로 photoresist가 펴발라지고 그 펴바르기 전에 깨끗하게 닦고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patterning 공정 횟수가 증가하면은 우호적으로 산업이 변화한다. 맞는 소리죠. 예, 조금 더 조금 더 민감해지기 때문에 더 깨끗하게 닦아야 되는 거예요. 신너의 원재료는 동진쎄미켐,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믹싱을 통해 최종 고객사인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엘지디스플레이 등으로 납품합니다. 왜냐하면 동진쎄미켐이 photoresist를 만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엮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지금 꿀이 예를 들어서 끈적끈적거려. 그럼 꿀에다가 뜨거운 물 좀 넣어가지고 조금 이제 물게 풀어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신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등 선단공정 위주 투자는 고객사의 가동률 상승, 전공정 반복 횟수 증가 관점에서 긍정적일 것이다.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가 전공정입니다. 그래서 전공정이 많이 늘어날수록, 그리고 전공정의 미세화가 더 강해질수록 수익을 보는 기업이 어디다? 그게 퓨릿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그래 돈은 벌었니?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퓨릿을 보면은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보시면 이십삼, 이십사가 이제 매출액이 성장을 했고 영업이익도 성장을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올해 성장해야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일, 이 분기 보시면 매출액이 대략 지금 어, 육백구십억 정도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영업이익이 현재 대략 뭐 칠십 한 오억 정도 나왔죠. 상반기입니다. 상반기에 칠십오억, 매출액이 육백 한 뭐 구십이억 뭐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 삼 분기는 어떤데 보니까 삼 분기 매출액이 삼백육십구억입니다. 어, 상당히 긍정적이죠. 영업이익이 얼마? 오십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여기 있죠? 영업이익 오십이억 오천만 원. 그래서 여기 오십이억을 더하면 얼마 됩니까? 대략 백이십칠억이 돼요. 작년에 영업이익이 얼마였죠? 백사십억이었죠. 근데 올해 지금 삼 분기까지 영업이익이 얼마죠? 예, 백이십칠억입니다. 정확하게 계산하면은 누적으로 백이십팔억이 됩니다. 이게 누적이에요. 이게 이제 삼 분기고. 그래서 백이십팔억이면은 사실 여기서 지금 평균적으로 뭐 삼십억, 사십억, 오십억 나고 있는데 여기서 한 사십억 정도만 나도 얼마입니까? 한 백육십억에서 한 백칠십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현재 지금 퓨릿의 기업가치 대비해서 이 현재 시가총액이 상당히 저평가된 구간이다. 번 돈 대비해서 기업가치가 좀 낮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퓨릿은 여러분들이 아, 실적이 이번에 잘 나왔다. 그래서 삼 분기만 봐도 아, 얘는 올해 작년보다 성장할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우리는 지금 퓨릿에 대해서 기업가치가 저평가니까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퓨릿을 보시면 현재 이 구간이거든요. 네, 주가가 최근에 요 구간인데 이게 그렇게까지 낮아 보이진 않아요. 근데 얘가 현재 시가총액이 천삼백육십육억이에요. 이거면은 낮은 게 맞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이 배임 횡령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미 배임 횡령은 돈을 다 갖다 냈습니다. 삼억 오천인가 그래요. 얼마 되지도 않고 이미 돈을 다 갖다 냈고 해서 그 문제는 어느 정도 해소가 됐기 때문에 그냥 퓨릿은 저는 지금 구간에서 그냥 기업 가치 흐름으로 보셔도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반도체 퓨릿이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보안 관련된 한국정보인증이에요. 제가 한국정보인증은 가끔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제가 삼 분기 실적이 확인이 안 된 상태에서 그래도 올해 상반기 흐름 보니까 하반기까지 봤을 때 좀 긍정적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삼 분기 실적 보니까 어 정말로 긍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우리가 자신을 가지고 관심을 볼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하고요. 일단 한국정보인증이 최근에 양자내성 암호, 그러니까 양자 기술을 이용한 차세대 암호 기술이죠. 그걸로 인한 공동인증서 인프라 기술 개발 실증 과제를 수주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들어 보안이 워낙에 이슈잖아요. 근데 그 보안 관련해서 양자내성 암호로 내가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고 한 거죠. 그래서 이거는 깰 수가 없는 거예요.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이 주관하고 한국기술정보통신부 정보통신기획평가원이 전담하는 사업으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사 년간 진행합니다. 사실 기술력이 없으면 껴주겠습니까? 예, 실제 기술력이 있고, 어, 충분히 이 사업을 할 만한 기업이기 때문에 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양자 컴퓨팅 기술의 발전으로 인한 보안 위협에 선제 대응하고 금융, 공공, 교육, 국방 등 안전한 인증 인프라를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워낙에 이 통신사만 보더라도 이 보안이 다 털리고 이 국가 관련된 이 공공 사이트 같은 경우에 다 털렸죠. 그러다 보니까 보안이 많이 중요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사업에서 한국정보인증은 인증기관 가운데 유일하게 공동연구기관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그 단순히 뭐 양자내성 암호 때문에 괜찮나요? 여기에 추가로 이번에 뭐까지 하냐면 신사업으로 이 스테이블 코인에 좀 진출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정보인증이 올해 오월에 새로운 상표 K-월렛을 출원을 했고요. 한 이 년 만에 출원을 하는 겁니다. 그동안 출원을 아예 안 하다가 가상화폐 지갑 서비스 출시를 준비 중인 것으로 보이고요. 이게 뭐냐면은 말 그대로 그냥 스테이블 코인 담아다닐 지갑을 이번에 출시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왜 그게 아니면 사실 이번에 출시할 이유가 없어요. 그렇게까지 코인에 진심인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 가상화폐 지갑 서비스를 출시할 정도면 아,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참전하겠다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 원래 씨비디씨라고 해서 원래 이제 한국은행에서 발행하는 이 디지털 화폐 사업에 이 참여를 하던 기업입니다. 근데 씨비디씨가 이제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뀌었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암호화 수단에 의한 디지털 및 전자데이터 증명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양자 컴퓨팅 이 기술 관련해가지고도 스테이블 코인이 저는 엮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준비하고 있는 가상자산 지갑은 결국 스테이블 코인 도입과 엮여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양자 기술까지 같이 엮이는 기업인데 이번에 삼 분기 실적이 예상치보다 그리고 현재 기업 가치만큼이나 긍정적으로 발표가 나왔습니다. 사실 한국정보인증이 최근에 주가가 좀 오르고 얘가 실적으로 좀 증명이나 입증이 안 되고 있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보시면은 이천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 매출액이 팔백칠십팔억, 구백이십이억, 천이백십구억, 백오십칠억, 백사십억, 백팔십구억이었는데 이십삼 년에서 이십사, 이십오로 보면은 자, 백팔십구억보다 성장을 해야 되고 매출액도 더 올라야 돼요. 근데 일단은 상반기 매출액 보시면 삼백삼십육억, 삼백삼십일억, 그래서 육백육십칠억 정도 나왔습니다. 그건 나쁘지 않아요. 영업이익도 얼마? 백이십구억 정도 나왔습니다. 나쁘지 않죠. 근데 이 백이십구억이라고 해서 지금 현재 시가총액만큼의 이 기업 가치를 여기서 평가를 해보자면 사실 기업 가치가 좀 높았어요. 근데 이번에 매출액이 얼마? 삼백삼십일억 나왔고요. 영업이익이 얼마? 팔십삼억 나왔습니다. 그래서 누적이 얼마? 이백십이억이 나왔습니다. 몇 분기까지? 삼 분기까지. 그럼 이게 사 분기까지 가면은 꼭 팔십억이 안 나오더라도 한 육십억 정도만 나와도 한 이백칠십억쯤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된다? 아, 현재 기업 가치가 높지 않은 충분히 저평가로서 인증받는 구간이 될 수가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거고, 그래서 한국정보인증은 이번 삼 분기 실적 발표 보니까 어, 꽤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한국정보인증이고요. 이번에 삼 분기 실적 발표했죠. 현재 시가총액이 이천칠백삼십억이에요. 근데 이게 아까 전에 그냥 단순히 상반기에 백이십억 정도였으면 이걸 낮다라고 표현하기가 어려워요, 사실상. 근데 지금 이백십이억입니다. 삼 분기까지. 현재 시가총액 이천칠백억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뭐다? 저평가가 맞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사 분기에 갑자기 미친 짓 해서 적자 내지 않으면 사실 긍정적이에요. 그래서 저는 지금 구간 어 사실 첫 번째 이 주가에 대한 상승세가 여기서 시작이 됐었는데 그 이후에 내려오질 않았죠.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다. 돈을 꽤 잘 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구간도 절대 높지 않다. 이것 또한 저는 저평가 구간이다 라고 생각하니까 관심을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해가 됐고요. 그 다음 보겠습니다. 처음이 반도체, 두 번째가 보안, 세 번째는 피지입니다. 피지라는 게 뭐예요? 바로 이, 이 결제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온라인에서 카드 결제하는데 뭐 케이비, 국민, 뭐 삼성, 하나 여러 개 떠 있고 뭐 하나 골라서 결제하세요 하잖아요. 예, 그게 피지사입니다.
그래서 헥토파이낸셜이고요. 헥토파이낸셜은 삼 분기 매출액 사백오십팔억, 영업이익 사십오억을 기록을 했고요. 예, 전년 대비해서 성장을 했는데 이제 예상치보다도 나쁘지 않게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상치보다 낮게 나왔으면 저희는 버렸을 텐데 전년 대비보다는 이제 결국엔 예상치 싸움이니까. 그래서 헥토파이낸셜의 호실적은 수익성이 높은 간편 현금 결제 서비스의 성장과 해외 가맹점 확대를 통한 글로벌 사업의 매출 상승이더라. 그러니까 해외 진출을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화 정산 서비스를 통해 글로벌 가맹점들을 확보하고 글로벌 매출 기반으로 성장이 되고 있고요. 차세대 지급결제 수단으로, 그러니까 해외로 나가다 보니까 뭐 이런저런 뭐 달러도 쓰고 뭐 이거저거 쓰겠는데 사실 하나로 통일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뭐 급부상하고 있는 스테이블코인 유통 사업이라든가 거기에 따른 글로벌 시장 공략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다? 아, 헥토파이낸셜도 결국엔 스테이블코인의 발을 뻗는구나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헥토파이낸셜의 스테이블코인이고요. 글로벌 스테이블코인 발행사 서클. 제가 서클이 어떻게 보면 미국의 스테이블코인 메인이라고 얘기했죠. 메인 기업이다. 그 서클의 스테이블코인 전용 블록체인 mainnet 아크 public testnet의 국내 유일의 결제 사업자로 선정됐습니다. 그러니까 스테이블코인 결제를 하는데 그냥 테스트를 하는데 누가 헥토파이낸셜이 참여를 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유일하게 국내 기업이 헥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헥토파이낸셜은 아크 참여를 계기로 지속 성장 중인 cross-border 정산, 국경 간 정산 사업과 서클 생태계 연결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서클을 쓰면 좋은 게 뭐예요? 국가 간에 시간 제한이 없어요. 이십사 시간 언제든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수수료도 엄청 싸고요. 추가로 보내는데도 얼마 안 걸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이 헥토파이낸셜이 스테이블 코인을 함으로써 다른 연결되어 있는 기업들도 원하거나 관심이 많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앞으로 헥토파이낸셜은 해외 주요 거점을 중심으로 글로벌 사업을 본격적으로 확장할 예정이더라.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에 좀 진심이라는 걸 최근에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요. 어, 실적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왔습니다. 어, 보시면은 지금 매출액이 이천이십오 년도 전망입니다. 충분히 이 백육십삼억 영업이익 성장이 나오고 매출액도 성장할 걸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백육십삼억이면은 사실 지금 현재 구간이 엄청나게 낮은 구간이다. 완전 최저점 구간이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그렇더라도 저는 지금 관심 가질 수 있을 만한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박스권 만 사천 원까지 열어놓고 여러분들은 분할로 관심을 둔다면 괜찮은 구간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종목을 골라드렸잖아요. 이게 뭐냐면 반도체, 보안, 지금 피지로 골라드렸거든요.
이게 삼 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좋고 그 다음에 기업 가치보다 좋게 나온 기업을 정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 분기 실적 좋게 나오는 기업들 위주로 정리를 계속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이 기업이 좋게 나왔구나, 아, 이 기업이 긍정적으로 나왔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 나쁘게 나온 거는 볼 필요가 없어요. 좋게 나온 것만 위주로 관심을 두시면 아마 승률이 높은 대응이 가능하지 않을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해가 됐고요. 이뿐만 아니라 아까 로봇, 그 다음에 자율주행, 저희 시장 전망 관련주까지 저희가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혹시 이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저희가 매일 무료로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백 퍼센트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가능하고요. 내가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니 무료로 다운로드 둘 다 가능하면은 전화번호나 뭐 개인정보 입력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무것도 입력 안 해도 되고요. 사실 입력할 데도 없고 여러분들이 뭐 억지로 입력한다고 해도 쓸 데도 없어요. 그래서 개인정보 아예 안 받습니다. 무료고요. 대신에 저희가 어플에 중요한 글을 쓰면 푸시 알람이 가요. 그럼 그 푸시 알람에 대해서는 승인해 주시면 됩니다. 왜? 중요한 글이니까 보라고 제가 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하신 다음에 앱스토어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검색하시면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어플이 뜨게 됩니다. 무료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이렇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로봇 자율주행 저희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저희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거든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트럼프 정책 독점수혜 리포트 해가지고 무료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 맨 밑에 저희가 하반기 로봇 자율주행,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반도체, 테슬라 자료집 전부 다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져야 본전이니까요. 꼭꼭꼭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리얼 추천주에서는 십일월 십삼일, 십일, 십일일, 십칠, 육 추천주 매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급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뭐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저희가 장전에 매일 정리를 해드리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장마감하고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저희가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전부 다 무료입니다. 종목 시황 테마주 다 얻어가시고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여러분 댓글 하나하나 힘 정말 많이 되니까 짧게라도 꼭 써주시고요. 유튜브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